네, 안녕하세요. 캡쿡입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쿼츠 무브먼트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제가 옷을 다 벗겨놨는데 혼자 하면 재미없어서 이제 와이프한테 설명하는 식으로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것들은 이제 쿼츠 시계예요. 쿼츠랑 기계식 차이점은 아시죠?
네.
근데 쿼츠는 이제 이 배터리가 다 여기 들어가잖아요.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 배터리, 조그만한 배터리 있고 보이죠?
음, 음,
그리고 여기도 배터리가 있고 다 있는데 <clears throat> 이 중에서 가격이 제일 싸 보이는 거 어떤 거예요? 얘요?
음,
그 다음은요? 그냥 살짝 이렇게 건들기만 해주세요.
음.
무브먼트 만지면 안 되거든요. 얘가
2번.
그 밑에서 2번,
아, 1번, 2번.
그 꼴찌, 그 다음 얘, 그 다음은 얘, 그 다음은 점점 비싸 보이는 순으로 가는 거죠.
어, 어. 음, 음, 예.
얘, 그 다음은
음, 음, 음.
얘가 2등, 그 다음은 그럼 얘가 제일 비싸 보인다고?
네.
이유가 있어요?
그냥 느낌인데,
<clears throat> 네.
얘는 누가 봐도 그냥 좀 싸 보이지 않아?
조금해서?
아니, 그냥 플라스틱이 뭔가 되게 많이 들어가고, 작기도 하고.
그러네요. 얘는 아예 플라스틱이 없는데. 근데 이 플라스틱이 무슨 역할을 하냐면은 이 시계 케이스랑 무브먼트 사이의 빈 공간을 이렇게 채워주는 역할을 하거든.
음,
그리고 플라스틱이 약간 이렇게 탄성이 있잖아.
음, 음,
그래서 약간 그런 진동이나 충격을 완충해주는 역할도 하거든.
음.
플라스틱 꼭 나쁜 것만은 아니야.
아,
근데 이 중에서 일단 제일 싼 게 이걸로 골랐는데 사실 맞긴 맞아.
음, 음. 맞아? 어,
이거는 미요타 쿼츠 무브먼트로 일본 건데 제일 싼 시계야, 사실.
음, 음.
제일 싼 시계고 알더네라는 회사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살 수 있는 시계거든.
어, 어,
중코산 시계야.
어, 어, 어.
근데 이제 미요타라는 일본 회사 무브먼트를 써서 시계를 만들거든.
음, 음,
그래서 그 중에서 미요타 쿼츠 중에서도 좀 저렴한, 그래서 무브먼트 가격만 뭐 한 2만 원?
음, 어,
그 정도면 구할 수 있고. 그래서 조금 신뢰도가 낮기는 해.
시계 브랜드가 있고 쿼츠 브랜드가 따로 있는 거야?
시계 회사에서 이 무브먼트를 사서 조립을 하거든.
어, 어. 어,
그래서 보면은 이 초침이 째깍째깍 가는데 이런 저가 쿼츠들은 좀 희마리가 없어. 그리고 좀 낭창낭창거려, 초침이.
음,
그래서 이 눈금에 딱딱 잘 안 맞는 경우도 많고.
음,
그래서 계속 틀어지고.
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?
눈금에 맞는지 안 맞는지?
아니, 아니. 이 시계 회사와 쿼츠 브랜드는 어떻게 알아?
음, 음. 나 잘 몰라. 그냥 주워 드는 거 얘기, 아, 여기 적혀져 있어.
적혀져 있어?
여기 보면은,
아,
보이지?
음.
재팬, 미요타. 그리고 막 모델명도 써 있고 그래.
근데 이렇게 시계 뚜껑을 따보는 게 흔해?
응, 응. 아니, 뭐, 그렇게 자주 따진 않을걸, 사람들이?
음, 나는 한 번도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어서.
응. 근데 나는 뭐 워낙 그 시계 좋아하고 공구도 많고 되게 조심히 조심히, 나도 되게 조심히 기스 안 나게 조심히 열고 조심히 닫고.
음,
그리고 이렇게 열어놓으면 좋진 않아.
음,
왜냐면 먼지가 들어갈 수도 있잖아.
그렇지.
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열잖아? 그러면 닫기 전에 뭐 이런 거로 이렇게 푸식푸식푸식 해주고 먼지도 없애고 최대한 건조하게 만들어준 다음 덮어야 돼.
음, 음. 아,
그리고 안에 뭐 공기도 잘 안 들어가게 밀폐시키게 잘 가스켓 같은 것도 다 교환을 해줘야 되거든.
음,
자꾸 열었다 닫았다 하면 안 좋아. 아무튼 그거는 잡설이고. 그래서 이게 꼴찌고, 그 다음에 뭐 골랐지? 얘였나?
걔 같아.
얘는 에타라고, 에타라는 엄청 유명한 스위스 무브먼트사에서 만든 쿼츠 무브먼트거든.
음, 음,
근데 보면은 이렇게 좀 금색으로 해놓으니까 그래도 고급스럽지 않아?
음. 지금 보니까 또 그런 거 같기도 하네.
근데 실제로 이 무브먼트는 쿼츠 무브먼트 중에서는 되게 좀 그래도 튼튼한, 약간 일꾼 같은 느낌?
음, 어,
막 엄청 화려하진 않지만 그 역할은 엄청 잘하는? 그래서 이 시계는 Hamilton이라는 회사의 시계야.
음.
그리고 이 정도 되면은 아까 얘보다는 확실히 그 초침 가는 게 좀 희마리가 있지 않아?
시계 가격을 좀 알려줘봐, 그럼. 얘는 얼마?
얘는 5만원대, 6만원 정도.
응, 응.
얘는 57만원.
저번에 봤던 애 아닌가?
정확해. 전혀 기억을 못하고 있어.
응.
하나도 기억 못하고 있어.
근데,
<laughs>
근데 그때 얼마라 그랬지?
똑같이 얘기했는데?
정말? 응,
내가. 근데 아무튼 얘는 좀 더 힘이 있다, 지금 쿼츠가 가는 게.
음,
이 토크라 그러거든?
음,
회전하는 힘을 토크라 그러는데 토크가 좀 더 세서 아무래도 그 무브먼트의 정확도가 좀 있다.
음, 음.
뭐 얘도 사실 초침 눈금 정렬 안 맞기는 매한가지인데 이것도 저가라 그래.
음,
저가 쿼츠는 얘도 얘보단 비싸지만 그래도 저가야.
음, 음,
한 무브먼트 가격이 뭐 4만원, 5만원 하려나? 그 다음 뭐 골랐지?
음, 음,
얘 골랐나? 얘는 생각보다 좋은 쿼츠 무브먼트거든?
어,
얘는 론다라는 스위스 회사야.
론다? 음,
에타도 스위스, 론다도 스위스인데 얘네는 기계시계를 만든 적이 없어. 옛날에 뭐 최근에 만들었는데 옛날에 원래 쿼츠 회사로 시작을 했고, 얘 같은 경우는 chrono, 여기 바늘이 여러 개가 돌아가는 이 버튼이 있는 chrono movement라 그래서 조금 비싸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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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얼만데?
얘 시계 가격은 나도 잘 몰라. 근데 이 시계는 옛날에 선물 받았는데 나도 가격은 잘 모르고, 근데 이 무브먼트는 알거든?
음, 누구한테 선물 받았는데?
무브먼트 <laughs> 나도 친구한테 선물 받았는데.
아니, 시계를 흔하게 선물하진 않지 않아? 그냥 누구한테 받았어?
아니야, 이거 그냥 그 친구가 차던 시계를 날 줬는데, 근데 이 론다 무브먼트 같은 경우는 쿼츠 무브먼트는 잘 만들어. 그리고 이게 chrono라서 가격이 좀 있다.
음,
그래서 무브먼트 가격은 얘랑 비슷할 거야.
음, 어,
론다 무브먼트 괜찮고. 그 다음이 얘였나? 자기가 고른 게? 얘가 3등, 얘가 2등이었나?
그랬던 것 같아.
아니면 얘가 3등이었나?
어, 잘 모르겠어.
어떤 게 지금 다시 골라봐.
지금 보니까, 음,
이 세 개 중에 어떤 게 제일 안 비싸 보여?
예,
맞아. 정확해. 얘 같은 경우는 세이코사의 쿼츠 무브먼트인데 지금 배터리도 없지?
음,
엄청 오래된 무브먼트야.
오,
한 70년대?
음, 음,
70년대 쿼츠 무브먼트인데 여기 보면은 Two Jewels라고 써있어.
음,
그러니까 쿼츠에도 보석이 두 개 들어간다 이 말이야.
어, 오,
여기 보면 분홍색으로 루비가 박혀 있거든. 아, 루비 맞나? 루비 맞을 거야.
음,
근데 이게 요런 시계야. 엄청 옛날 시계.
이건 얼만데?
이거는 뭐 당시 가격은 뭐 한 20만 원 했겠지. 지금 요새 빈티지 시계 시장에서 가격은 10만 원 정도?
음, 음,
근데 쿼츠인데 옛날 시계인데 되게 깔끔하지.
음,
그리고 세이코사 무브먼트라 그 당시에는 그냥 적당히 괜찮은 무브였다.
음, 음,
세이코는 뭐 워낙 잘 만드니까. 그리고 이제 2등이 이거야, 이거야.
이거, 음,
이거? 이거 같은 경우는 잘 맞췄어. 이게 2등, 2등, 1등 이거 두 개가 거의 비슷해.
진짜?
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뭔가 그래도 좀 자기가 정교해 보이니까 2등으로 한 거야?
응.
뭔가 좀 복잡해 보여서?
아니, 복잡해 보인다기보단 조금 고급스러운데?
사실 이 무브먼트를 잘 볼 일이 없을 거야. 웬만한 사람들은. 관심도 없을 거야.
그치.
왜냐면은 이 시계는 시티즌이라는 회사에서 만드는 슈퍼 쿼츠의 일종이거든.
음, 어,
연오차가 5초 미만.
아,
1년에 5초밖에 그게 안 나.
이거 자기가 저번에 설명해줬던 것 같아.
이런 쿼츠는 그래도 1년에 스펙상 뭐 1분 이내 정확성을 자랑한다면 이런 거는 1년에 5초 미만.
음, 1년에.
그리고 좀 기똥찬 게 굉장히 무브에 공을 많이 들인 거를 볼 수가 있거든.
응, 음,
그리고 당연히 jewel도 더 많이 들어갔고, 그리고 보면은 여기 날짜창 있잖아.
음, 음,
이게 perpetual calendar라고 31일, 31일 자동으로 다 얘가 다 그걸 넘겨줘.
어,
원래 시계는 30일, 31일을 자기가 맞춰야 되거든.
음, 그래.
왜냐면 그 달달이 바뀌잖아.
몰랐어.
근데 얘는 perpetual calendar 기능이 있어서 얘가 그걸 다 일일이 입력하지 않아도 계속 그 날짜를 정확히 맞춰줘.
음,
그래서 연오차 5초밖에 안 되는 엄청 정확한 쿼츠야. 그래서 비싸.
음, 얼만데?
이거 시계 가격은 뭐 한 200 하겠지. 그 당시에 이것도 좀 오래된 시계야. 이거 함부로 만지면 안 돼.
아, 그래?
내가 보여줄게.
어,
시계가 보고 싶은 거야?
얘가 내가 예전에 얘를 봤던가?
그냥 시티즌 시계는 싼데 이 시계는 그래도 좀 고급 라인이야.
음, 그래?
이 시계 아무튼 그러고 넘어가면은 이 시계 같은 경우는 이거 엄청 오래된 시계. 내가 최근에 산 거 아니야.
음,
이 시계 같은 경우는 이제 솔직히 보기에는 어때?
예뻐.
제일 비싸 보이지?
음,
근데 왜 예쁜지 알아? 왜 예쁘다 생각해?
음, 색깔도 예쁘고, 뭔가 좀 반짝거리기도 하고, 그리고 뭔가 이렇게, 이게 모양이 그냥 라운드가 아니라서 좀 특별해 보이네.
그치? 이 시계 같은 경우는 grandseiko, 그때 이건 기억나지?
응, 어,
grandseiko의 쿼츠 무브먼트인데, 되게 재밌는 게 그 기계식 시계 보면 막 엄청 화려하고 안에 기계 부품이 많잖아.
GS? 음, 음, 음,
이쁘잖아. 그거 못지않게 이쁜 쿼츠 무브먼트를, 보통 쿼츠는 좀 허접해야 되는데 이 내부까지 신경을 엄청 써서 이 쿼츠 무브인데 이렇게 반짝반짝거리게 대각선으로 가공을 한 거거든.
음, 어, 음, 음,
스트라이프 가공을 했고, 그리고 당연히 얘도 jewel이 많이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이렇게 밀폐 구조로 만들어놔서 이 내부를 이 건전지가 새도 누액이 돼도 무브먼트는 안전한 그런 식으로 만들어놨고, 그리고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만든 무브다.
어, 그러네. 음, 음, 어, 음, 얘가 200이랬나?
이 시계?
응.
이 시계는 뭐 한 100만 원?
아닌데, 그때 아닌데?
80만 원?
그랬나?
어.
그럼 얘가 더 비싼 거네?
아, 이 시계? 근데 이 시계는 그 발매 당시가 그 정도고, 아마 그때도 한 100, 120만 원 정도 하지 않았을까?
음, 음,
일본 가격으로? 2000년도쯤에 나온 시계거든?
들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.
응, 그래서 2000년도쯤에 한 100, 120만 원 정도 했지 않았을까?
음,
100만 원? 10만 원?
음, 음,
솔직히 잘 모르겠어. 아무튼 나는 최근에 이 시계를 사지 않았다.
음,
어저께 쿼츠 무브먼트를 이렇게 속을 보니까 어때? 생각했던 시계 속이랑 실제로 보니까 차이점.
음. 그냥 이걸 뚜껑을 열어본다는 것 자체가 참 신기하네.
응. 아, 그래?
나는 그, 이게 자기 방에 있는 그게 항상 뭔가 뭘까 궁금했거든.
거의 처음 봤지. 응, 응. 이런 거?
어, 근데 이런 용도가 있었구나.
아, 어. 응. 그래서 지금 영상도 사실 최대한 빠르게 찍고 다시 조립을 깨끗하게 정밀하게 해야 돼서
음, 음, 음. 어,
마지막으로 할 말 있으세요?
바쁘시겠네요. 음, 없습니다.
없습니다.
네.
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.
근데 이거는 뭐야?
안녕.
누가 줬어?
이거 누가 줬냐고?
어.
아니, 주웠나? 치킨이랑 바꿨나? 당근마켓에서? 기억이 안 나.